길거리 전봇대에는 각기 고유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. 위급한 상황일 때 이 번호를 알려주면 신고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데요. 잘 모르셨죠? 이렇게 대부분의 시민들이 모르는 데다가 관리도 엉망입니다. 김태훈 기자입니다.
전봇대가 수십 미터 간격으로 서 있습니다. 가까이 가서 보니 숫자 일곱 개와 알파벳 한 글자로 이루어진 표찰이 붙어 있습니다. 위도와 경도 등 지리 정보가 담겨 있는 전주 번호찰입니다. 위급 상황에서 이 번호를 신고하면 즉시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휴대폰 위치 추적은 기지국을 중심으로 이에서 삼 킬로미터 반경으로 이루어지지만 전봇대는 대부분 삼십에서 오십 미터 간격으로 서 있어 세밀한 추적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대부분은 전주 번호찰의 존재를 모릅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?
잘 모르겠는데요. 신고할 일 있으면 길게 설명해야 되니까 어디 부근이다. 네, 이 부근이라고만 하면 굉장히 정확하고 좋을 것 같은데요.
이 제도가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은 관리 부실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. 강남역 인근 이면도로 일 킬로미터를 확인해봤습니다. 스물다섯 개의 전봇대 가운데 절반에 달하는 열두 개의 전봇대가 이렇게 표찰이 훼손됐거나 아예 없습니다. 표찰이 무분별하게 붙은 전단지 사이에 파묻혀 있거나 표찰도 없이 고유 번호가 낙서처럼 작게 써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.
굉장히 소모품에 해당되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까지는 저희가 이제 전산으로 다 관리는 하지 않을 것 같고요.
무심코 지나치는 전봇대의 숫자들을 잘 보기만 해도, 관리만 잘해도 위급 상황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. 티비조선 김태훈입니다.